오늘이 10월 28일 수요일 사물이고요. 현재 시간 3시 08분입니다. 오늘은 5시까지만 해볼 생각입니다. 제가 사용하는 장비는 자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 배스 낚싯대가 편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님들은 이거 구매 안 하셔도 돼요. 왜냐면 이걸 써보고 자기 몸에 안 맞으면 저를 또 원망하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배스 낚싯대 뭐 흔하고 흔한 게 배스 낚싯대인데 그냥 바다에서 쓰는 거는 바다 낚싯대가 좋죠. 아무래도 오늘은 그 주제를 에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초보분들은 뜨는 에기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. 왜냐면은 가라앉는 에기들은 딴짓하고 있으면은 <laughs> 가라앉아 있잖아요. 이렇게 이제 캐스팅 해놓고 딱 기다리고 있으면 가라앉는 에기는 이미 가라앉아 버렸잖아. 근데 저기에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? 돌이 있는지 수초가 있는지 모르잖아요. 그 에기가 가라앉아 있어 버리면 걸릴 확률이 많은 거야. 근데 에기가 떠 있으면, 한 이렇게 떠 있으면 한 요 정도 떠 있겠죠. 단차를 줬으니까 걸릴 확률이 덜한 거야. 그래서 모르는 장소에 오면 뜨는 에기를 사용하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. 모르는 장소 왔는데 가라앉는 에기 써가지고 던져놓으면 계속 바닥에 걸릴 거 아니에요. 그럼 채비 손실 크지, 그거 교체하느라고 시간 다 가지. 그러니까 모르는 장소를 가시면 뜨는 에기를 사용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내가 잘 아는 지형이다, 그러면은 가라앉는 에기 써도 되고 그런 것 같아요. 액션은 제가 봤을 때는 가라앉는 에기가 액션 주기는 더 편한 것 같아요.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딱 해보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진짜 자갈 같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바닥 게임인 이 갑오징어 낚시는 약간 불리하네요. 이럴 때는 뽕돌을 그냥 바닥에서 띄운다 생각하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닥에 자갈이 약간 있다 그러면은 나는 뽕돌을 바닥에서 한 2cm 정도 띄워서 해야겠다, 그 생각으로 계속 운영하면은 더 유리할 것 같아요. 바닥에서 돌멩이들이 자꾸 이게 걸리니까 입질 파악하기 어렵네. 목표는 한 마리. 오늘 처음 오는 포인트니까. 아, 이거 이래서 고수가 되려고 하면은 포인트도 잘 알아야 돼요. 이게 다 재산이니까. 어디 포인트로 가면 어디로 던져야 되고, 어디 포인트로 가면 어디로 던져야 되고, 이 모든 데이터들이 진정한 고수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오, 멸치 사이즈 크네. 됐어, 왔어. 아, 왔습니다. 야, 빵 겁나 큽니다. 야, 와, 보이시죠? <laughs> 와, 빵 겁나 큽니다. 먹물. 야, 이게 돌산갑입니다. 돌산갑이. 4시 23분. 오늘은 철수하겠습니다. 오늘 와가지고 1시간 반 정도 했는데, 한 마리로 끝이네요. 안 나오네요. 입질이 없어서 30분에 한 마리씩 계속 입질이 와주면은 하겠는데, 집어가 잘 돼 있는데 안 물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만 접어야겠습니다. 접고 철수하겠습니다.